수일 내에 joint fact sheet나 양해각서. 아니, 아직도 그럼 이런 거 안 썼어? MOU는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구속도 안 되고 안 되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MOU 얘기를 해? 아니, 협상이 타결됐는데 수일 내에 joint fact sheet와 양해각서가 나와? Agreement가 나와야지. 아씨, 진짜 이 개. 이거 지금 원자력 잠수함이라고 할 수는 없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입니다. 우리 해군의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예요. 우리 해군의 숙원 사업이 항공모함을 보유하는 것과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는 겁니다. 한번 원자력 잠수함이 모항을 떠나가지고 바닷속으로 잠항을 하면 그 원자력 잠수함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고, 그 원자력 잠수함에다가 핵미사일을 실으면 사실 핵미사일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파악하면 가장 먼저 거기부터 공격하게 되죠. 그러니까 위치를 모르게 만드는 그런 핵미사일이 사실 이 보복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 되는 건데, 그래서 북한도 그렇게 잠수함에다가 핵미사일을 달아서 미국 앞에서 핵미사일을 쏘겠다. 이게 김정은의 최종적인 목표죠. 우리도 그래서 잠수함이 단순히 디젤 잠수함 가지고는 안 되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필요하다. 근데 기술은 다 확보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뭐 원자로라든지 원자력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 근데 하여간 우리가 그런 기술은 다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는 고농축 우라늄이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사실 고농축 우라늄을 충분히 농축할 수 있는 기술도 있고 해가지고 일부 농축해서 가지고 있다는 얘기도 옛날 3, 40년 전부터 그런 얘기가 있지만, 지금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허가를 받겠다고 한 건 뭐냐면, 잠수함을 만들고 하는 기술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보고 잠수함 만드는 기술을 뭐 알려달라거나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만들 건데 거기에 고농축 우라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 허락을 받으려고 그런 거예요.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서 고농축 우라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허가를 받으려고 한 건데, 트럼프는 이걸 어떻게 역제안을 했냐면, 아니, 그 고농축 우라늄 써서 원자력 잠수함 만드는 건 좋은데 그 만드는 걸 미국에서 만들어라. 미국의 필리조선소에서 만들어라. 또 필리조선소는 한화 거니까 또 노활기도 그렇잖아요. 근데 문제는 잠수함이라는 게 아무 데서나 만드는 게 아니라 잠수함을 만드는 조선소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현대중공업이나 뭐 한화오션이나 다 같이 이 장보고급 그 잠수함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만들어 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미국의 필리조선소는 잠수함을 원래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조선소고, 거기는 원래 컨테이너선이나 무슨 뭐 최근에 이제 군함 MRO 사업을 따가지고 조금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원래는 컨테이너선 뭐 이런 거 만드는 좀 수준 떨어지는 조선소란 말이에요. 그 여기에서 만일에 잠수함을 만들려고 하면 잠수함 만드는 시설과 기술과 뭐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또 다 들여와야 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최근 들어서 잠수함 건조한 적이 거의 없는데 최신의 잠수함 건조 기술을 한국으로부터 들여오는 것인데다가 그리고 미국 내에서 결국 만드는 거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제 미국 근로자들한테 일자리를 제공하는 거고, 하여간 트럼프 입장에서는 전혀 손해보지 않는 제안을 해가지고 또 하나 이득을 챙겨간 건데, 이걸 또 이 메이저 언론들은 이 대통령실 말만 믿고 마치 우리가 원자력 잠수함을 확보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 계획은 우리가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조해서 새로운 방위산업, 지금 뭐 K9, K2 전차 이런 것처럼 우리가 독자적으로 원자력 잠수함을 건조해서 설계해가지고 우리 기술로 만들면 그런 방위산업 하는 것처럼 또 수출도 할 수 있고, 인도네시아 뭐 이런 나라들 해양 넓은데 막을 수 없는 나라들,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들이 지금 어떻게 해양 강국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잠수함 같은 거라도 만들려고 하거든요. 잠수함이라도 보유하려고 하는데 이 원자력 잠수함 같은 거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인도네시아 같은 데 팔면 최고죠. 그러니까 그런 나라가 꽤 있습니다. 터키니 인도네시아니 이 주요하게 바다를 막아야 되는 나라들이 있는데 이런 나라들에 팔기 딱 좋은 게 원자력 잠수함인데 우리 기술로 건조를 해야 이걸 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얘기했던 건데 트럼프는 아니다. 필리조선소에서 만들면서 미국 잠수함 기술 줄 테니까 그 설계도로 미국 거를 가져다가 만들어라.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승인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미국에서 만드는 거고 이 한국형이 아니라 미국형으로 만들어라. 지금 필리조선소에는 잠수함 건조시설이 없었고 잠수함 건조시설 만드는 인프라 구축에만 3년에서 5년인데 그것도 우리 계산이고 미국식의 인건비와 물류비를 고려하면 훨씬 더 많은 비용과 많은 시간이 들 것이다. 거기다가 필라델피아에서 건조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미국 잠수함의 설계도를 가지고 미국식으로 만들라는 거지. 이렇게 되면 우리는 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잠수함을 계속 만들어서 외국에 수출할 땐 미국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웨스팅하우스 원전 가지고 한국형 원전의 기본 기술로 썼다가 이 수출하려고 할 때마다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예 총체적으로 계약을 다시 했던 것처럼 딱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미국의 원잠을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한국에 수출하거나 원자력 잠수함 건조 기술을 한화의 오션에 이전하겠다 이렇게 한다면 이건 굉장히 복잡해진다. 그러니까 도대체 뭘 얻었다는 건지, 원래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과 전혀 다른 걸 얻어놓고 무조건 얻었다, 뭔가 성과를 냈다 이렇게 뻥을 치고 있는, 계속 뻥을 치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계속 뻥을 치니까. 지금 우리 그 관세 협상의 내용도 지금 어제 뭐 계속 얘기가 달라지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 일단 일본보다 나아졌다고 뉴욕타임즈, 일본보다 나은 성과를 얻었다고 뉴욕타임즈가 한번 보도를 하니까 그걸 전부 인용해가지고 일본보다 훨씬 성과가 좋다고 얘기했는데 아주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니까 전혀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일본은 5,500억 불이고 우리는 3,500억 불. 요거 두 가지는 지금 명확합니다. 금액은. 나머지 6천억 불, 트럼프가 얘기하는 6천억 불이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지 기업들이 투자하기로 하는 금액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5,500억 불과 3,500억 불은 양국 모두가 인정하는 금액이니까 요건 맞는데 조건을 보시면 우리는 현금 2천억 불에다가 조선 등 민간 투자 1,500억 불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본은 뭐라 그러냐면 5,500억 불을 대부분 대출과 보증이다. 우리가 원래 얘기했던, 우리가 원래 7월 달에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대출과 보증이 거의 대부분이고 현금 투자는 거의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일본이 지금 그래요. 일본이 대출과 보증이 98%고 현금은 1% 내지 2%에 불과하다. 더군다나 주도하는 주체가 우리는 정부에서 매년 200억 불씩을 미국에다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일본은 그게 전부 민간 은행들이 주도하고 정부는 보증만 서는 형태다. 자금 출처도 우리는 우리 정부가 직접 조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방법은 외환보유고를 4천억 불이 있으니까 이걸로 미국 국채를 사서 한국은행이 보유하는 외환보유고를 미국 국채를 사서 미국 국채에서 나오는 이자를 가지고 직접 투자하는 이런 방법. 이자가 지금 한 4%, 오늘까지 해서 4.0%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 금리가 대충 지금 한 4%쯤 되는데 그러니까 2천억 불을, 아니 4천억 불을 넣으면 대충 1년에 160억 불 정도의 이자가 나오니까 거기다가 40억 불 어떻게 보태가지고 200억 불을 미국에다 투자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민간 은행들이 그냥 대출을 하고 미국 기업이든 미국의 지자체든 어디든 간에 미국의 주정부든 어디든 간에 거기다가 대출을 해주고 거기에 일본 정부는 보증만 서는 형태고 따라서 정부 재정을 직접 쓰는 건 우리는 정부 재정이 직접 나가는 거죠. 200억 불이. 근데 일본은 그게 아니라 보증한 게 부실하게 될 경우에만 부담이 생기는 거죠. 은행이 하고 은행이 채무의 채권자가 되는 거고 여기에 그냥 일본 정부는 보증만 서는 거니까 리스크는 뭐 일본은 거의 없지만 우리는 외환을 직접 미국에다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외환 보유고가 계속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럼 외환시장에 충격을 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정부가 7월 말에 얘기했던 건 일본의 얘기였고 일본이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도 같은 조건으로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환상 속에 있다가 트럼프한테 세게 두드려 맞고는 현금으로 해야 된다. 거기다가 그 현금 결제의 조건을 일부 환불로 했다고 지금 외교 천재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말이 얼마나 다른지를 한번 보시면 지금 폭스뉴스에서는 트럼프가 9,500억 불을 받아주고는 난리를 치고 있다. 너무 좋아한다.
이게 해일인데 당연하죠. 9,500억 불이니까. 3,500억 불에 6천억 불이 추가됐으니까. 그러니까 핵추진 잠수함을 일부 승인해준 형태다. 거기에 대해서. 그러나 그 핵추진 잠수함을 미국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한다. 트럼프가 이재명이 요청한 건 핵추진 잠수함은 우리가 우리 독자 설계로 만들 테니 그 핵추진 잠수함에 필요한 고농축 우라늄을 거기에 쓸 수 있도록 승인해달라. 요걸 요청한 겁니다. 근데 그거를 완전히 트럼프가 뒤집어서 아예 그 핵추진 잠수함을 미국에 와가지고 필리조선소에서 만들어라. 대신 어떻게 만들고 뭘로 만들고 어떤 형태의 어떤 기술을 써서 만드는지는 합의가 안 된 거예요. 일단 필리조선소에서 만들어라. 그걸 승인한 거예요. 전혀 다른 제안을 전혀 다르게 받은 겁니다. 그게 어떻게 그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트럼프가 승인했고 고농축 우라늄 쓰라고 했다. 어떻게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이걸? 전혀 다른 얘기지. 거기에다가 지금 러트닉은 반도체는 합의되지 않았다. 어? 근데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대만 수준의 뭐 그런 걸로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전혀 다른 얘기예요. 합의가 안 됐다고 얘기하잖아. 그리고 쌀이나 소고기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다 그러는데 미국은 계속해서 100% 개방했다. 시장 완전 개방했다. 현대자동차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30% 났다는 거죠. 관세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버티려고 가격을 올릴 수가 없으니까 7월, 8월부터 관세, 8월, 9월, 10월 지금 석 달 관세 먹고 있는데 이 석 달 만에 현대차 전체의 영업이익이 미국 하나에서 관세를 부과받았다는 것 때문에 현대차 전체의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30%가 나는. 작년에 현대차 영업이익이 8점 몇 프로인가 9점 몇 프로쯤 돼요. 테슬라를 앞섰던가 그렇습니다. 테슬라가 사실 그동안 세계 최고의 자동차 회사로 군림할 수 있었던 건 생산량이 아니라 그 어떤 비전하고 그리고 영업이익률 때문이었는데 원래 자동차는 이 포드니 GM이니 이런 대량 생산하고 할 때도 자동차가 영업이익률은 2% 3% 정도밖에 안 되지만 전방효과 후방효과가 워낙 큰 산업이라 어느 나라나 공산품을 수출하는 국가는 자동차가 선진국은 자동차가 그 나라의 최대 산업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가지고 핵심 산업이니까 영업이익률이 높지 않더라도 중요하다 이런 거였는데 현대차가 지금 그걸 뒤집고 거의 테슬라만큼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해가지고 굉장히 세계 시장에 충격을 준 거 아닙니까? 8%, 9% 이런 영업이익률은 이거 IT 기업이나 하는 거지 이런 전통적 제조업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건데 그 영업이익률이 미국 관세 때문에 단 석 달 먹은 미국 관세 때문에 마이너스 30%가 됐다. 그리고 관세 협상 타결됐다고 하는데 철강은 타결 안 됐어요. 철강은 그냥 50%야.
그러니까 도대체 뭘 타결했다는 거야? 자동차 25% 먹던 걸 15%, 그것도 석 달 먹던 거. 원래는 0%였습니다. 7월 31일까지 0%였어요. 그때까지 잘 나갔던 거야. 근데 8월, 9월, 10월 관세 딱 먹으니까 일본, 독일한테 확 밀려가지고 영업이익이 30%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그때는 0% 대 2.5%로 싸웠었는데 이제는 같은 15%로 싸우니까 오히려 2.5% 더 무는 거예요. 적어도 이 정도 합의했으면 12.5까지는 낮췄어야지. 아직도 안 됐대. 또 대미철강 관세 50% 또 요청해야 된대. 그러니까 뭘 타결했다는 거야, 뭘. 아니, 그러고 중요한 건 합의문이 나와서 관세를 도대체 언제부터 안 물릴 건지가 나와야 되잖아요. 지금 10월 31일인데 아직도 트럼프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뭐 내일부터 한국 관세 안 물린다 이런 말이 없어. 뭐야 그러면? 합의문 나온 거냐 안 나온 거냐? 뭘 가지고 합의했다는 거냐? 아니, 기자들이 취재를 안 하고 받아 적기만 해. 대통령실에서 보도자료 나오면 걔네들이 쓴 문구 그대로 받아 적기만 하고 앉았어. 아니, 그럼 그게 무슨 기자예요? AI 시켜가지고 하지. 그런 보도자료들 넣고 기사 써봐라 그러면 더 잘 써. 아니, 기자가 왜 기자예요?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백악관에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합의된 거 맞냐? 어디까지가 합의고 어디까지가 아니냐? 합의문은 도대체 왜 안 나왔냐? 관세 충격 때문에 전국의 자동차 생산이 18% 급감했고 부산 지역 소비는 8개월째 내리막이다. 이 부산 지역 신문들, 국제신문은 이게 지금의 경제 상황인데 도대체 뭘 타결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통화스왑, 일본은 통화스왑이 있습니다. 일본은 5,500억 불에 통화스왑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통화스왑도 안 해줘. 경제 규모에 비해서 너무나 큰 3,500억 불 그대로야. 아니, 분명히 9월 달에 타임지랑 인터뷰하면서 3,500억 불 그대로 했으면 자기는 탄핵됐을 거라며. 탄핵해야지 그러니까. 본인도 탄핵된 걸 인정하니까. 아니, 러트닉이 하는 말에 어떻게든 반발을 못 해가지고 한국 시장 100% 개방됐다 이렇게 하니까 모든 상품에 대해서 시장 개방을 하고 있다. 미국 상품이. 무슨 상품이야. 왜 말장난을 해요? 쌀과 쇠고기도 포함을 시켜야지. 쌀과 소고기는 얘네가 얘기하는 식의 상품이 아닐 수는 있죠. 미국산 상품이 아닐 수는 있어요. 농산물이니까 이게 말장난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김남준이가 아마 얘는 그 정도 머리는 안 되고 외교부 쪽에서 나와 있는 친구가 미국산 상품에는 100% 개방돼 있습니다. 이렇게 장난치라고 얘기했겠지. 그랬더니 오히려 또 이제 강훈식이 나서서 한국 시장 100% 개방은 미국의 정치적 발언이다. 아니, 정치적 발언인지 아닌지를 물어봤냐고. 정치적 발언이 뭐야? 그럼 그 정치적 발언이 거짓말이라는 소리야? 그 네가 거짓말하는 건지 러트닉이 거짓말하는 건지 누가 거짓말하는지 어떻게 알아? 거짓말 하던 놈이 하는 거지. 농산물 추가 개방에 약속이 없다고? 어떻게 알아?
수일 내에 joint fact sheet나 양해각서. 아니, 아직도 그럼 이런 거 안 썼어? 양해각서? MOU? MOU는 협상을 시작할 때 쓰는 거지 협상이 끝났는데 MOU를 쓰나? MOU라는 말이 Memorandum of Understanding이에요. 어? 그러니까 agreement가 아니야. Agreement가 나와야 돼. 이제는 합의문이 나와야 될 때지. Understanding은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서로 이 정도 선에서 얘기하고 생각하자라고 해가지고 보통 회사들이, 그리고 MOU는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구속도 안 되고 안 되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MOU 얘기를 해? Joint fact sheet? 그거는 서로 협상을 할 때마다 이건 협상 중반이라는 얘기하고 같은 거예요. Joint fact sheet라는 건 뭐냐면 협상을 한번 한 회담 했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는 우리가 서로 얘기가 된 겁니다 라고 서로 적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서로 한 번씩 읽어. 요 정도는 우리가 합의된 거니까 요건 다시 바꾸지 맙시다. 다음번 협상에서는 이거보다는 더 진전된 걸 합시다. 이게 joint fact sheet야. 그러니까 강훈식이가 얼마나 무식하면 joint fact sheet나 MOU가 뭔지를 모르고 그냥 떠들어대는 거야. 아니, 협상이 타결됐는데 수일 내에 joint fact sheet와 양해각서가 나와? Agreement가 나와야지. 아씨, 진짜 이 개. MOU는 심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집 보러 오는 거 MOU라고 얘기해요. 부동산에서 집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뭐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인데 집 보러 갈게요. 그럼 그 집 보러 가기 전에 뭐, 아, 그러면 며칠 날 몇 시에 와서 집 보고 가세요. 뭐 열쇠 뭐 드릴게. 요 정도가 MOU야. 집 봤다고 다 사야 돼? 지금은 합의가 다 타결됐다며. 그럼 계약서가 나와야지. 무슨 joint fact sheet야. 아니, 한국 떠난 트럼프가 갑자기 6천억 불을 받기로 했다고? 트럼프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3,500억 불보다 더 받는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어요. 어디가 언제 갑자기 6천억 불이야. 지금 갑자기 나가서 말을 바꾼 걸로 얘기를 하는데 언제 말을 바꿔? 얘네는 오기 전부터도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었고 7월 말에 협상 끝나자마자부터 계속 똑같은 소리를 한 거예요. 우리가 계속 말을 바꿨지. 아니, 그러니까 이 언론이라는 게 언론 보면 일본보다 더 좋은 조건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뉴욕 타임즈에서 처음에 막 타결됐다고 할 때 그런 말이 한번 나왔다가 아니 그게 나오니까 그냥 그대로 받아쓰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일본보다 좋은 조건이라고 받아쓰고 있는데 일본 쪽 조건하고 한국 쪽 조건을 구체적으로 놓고 비교해가면서 좋은 조건이라고 얘기하는 놈이 하나도 없어. 진짜로 비교를 해보라고. 이게 좋은 조건인지. 아까 그 표 다시 보여주세요. 이 어떤 게 좋은 조건인지. 실제 일본 조건이 어떻게 합의가 됐는지를 확인해가지고 비교는 전혀 안 하고 이게 진짜 사실관계예요. 이걸 비교해봐. 한국하고 일본이 비교가 되는지. 일본이 한국보다 못한 건 금액이 조금 많다는 것밖에 없어. 일본 경제 규모에 비해서. 근데 일본 경제 규모에 비한 5,500억 불과 우리나라 경제 규모에 비한 3,500억 불은 우리가 훨씬 커. 조건도 훨씬 터프해. 뭐가 잘했다는 거야.